요즘에 전도 프로그램 잘 안 합니다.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분위기가 그러니까 교회가 위축돼서 전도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전도라고 하는 그 용어가 타락돼 있어요. 자리를 채우고 숫자를 늘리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앞서서 전도하라고 그러니까 전도가 타락된 거죠. 얼마나 숭고한 건데, 교회 본질인데. 이동규 회장님께서 지금 원로 목사하고 같이 좋다고 그랬는데 립 서비스가 아니고 진심이기를 기대합니다. 진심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조금 양해를 구할 것은 제가 아무래도 이제 은퇴 세대고 해서 이 내용 속에 은퇴 목사의 표현할 수 없는 조금 권위적인 내용이 들어있지 않을까 양해를 먼저 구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은퇴한 지가 이제 팔 년 차를 맞이합니다. 은퇴하고 보니까 은퇴하기 전에는 은퇴 후의 생활이 어떨까 매우 궁금했는데 아주 너무 좋습니다. 우선 자유로움이 있어서 좋고 여유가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주일날이 다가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것이 뭐냐면 마음에 이런 쉼도 있구나 하는, 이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려운 점은 현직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은퇴를 하고 나니까 지혜로운 처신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 은퇴한 후에도 현역 때처럼 아무데나 갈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가야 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 일어설 곳, 앉아야 될 곳, 이 지혜가 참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은퇴한 후에 이제 교회를 어디로 가야 되나, 이것도 은퇴한 목회자들이 한결같이 겪는 고민입니다. 그래도 은퇴한 교회에 가야지, 이런 분들은 아직도 성도들이 나를 사랑할 거야. 굉장히 큰 착각이죠. 그래서 갈 거예요. 이런 면도 한번 좀 깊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 은퇴한 후에는 자유함은 주어졌으나 처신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따른다. 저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 또한 은퇴자의 조금 권위적인 안목으로 본 시각입니다. 우리 현재 한국교회의 목회 상황을 은퇴자의 눈으로 이렇게 볼 때 굉장히 열정적인 목회를 하고 있다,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서 예배가 옛날에 비해서 상당히 다양화됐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를 겪으면서 생각도 못한 환경이 주어져서 이걸 극복하려면은 지혜로운 모습이 필요하겠죠. 예배가 상당히 다양화되어 간다. 이건 아마 코로나가 준 또 하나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제 친구 목사 하나는 국제 목회를 합니다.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민들과 목회자들과 선교사들과 주일날 정해진 시간이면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게 국제적인 교회죠. 옛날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배의 다양성을 우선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설교가 오늘 목회하는 특별히 젊은 분들의 설교를 이렇게 들어보면 아, 상당히 열정적이고 깊이도 있고 또 성경도 많이 통찰하고 있는 설교를 들어봐요. 들으면서 제가 늘 느낍니다. 나도 저만한 때에 저런 설교를 했댔나, 또 저런 안목이 있었는가, 또 저런 열정이 있었는가를 어, 되돌아보게 됩니다. 굉장히 큰 발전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프로그램이 옛날에 상상도 하지 못했던 다양한 프로그램이 구사되고 있는 것이 참 좋게 보여요. 어, 요즘에 챗지피티 같은 프로그램은 뭐 목회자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제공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를 해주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옛날에는 자료 하나를 찾으려면은 상당히 노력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뭐 수많은 정보 자료들이 뭐 얼마나 많이 주어지는지 참 행복한 시대에 목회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또 목회의 신개념이 많이 도입이 되는 것도 눈여겨보게 됩니다. 요즘에 뭐 이중직 개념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건 이제 터부시 됐댔는데 자연스럽게 논란이 되고 또 현장에 직접 이중직을 구사하고 있는 실정이고, 사회적 목회, 제가 이제 학교에 있다가 보니까 어떤 목회자는 오늘 우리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목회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애로가 참 많았는데 굉장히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달팽이 마을이라고 이 세상에서 소외돼가지고 어두운 곳으로 좁은 곳으로 스며들기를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 이런 젊은이들을 불러내가지고 밝은 세상으로 이 접목을 시켜주는 역할, 상상도 못했던 모습이죠. 다양한 목회 형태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현대 목회가 상당히 넓고 다양하고 열정적이고 은사를 최대한 발휘하는 그런 시대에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근데 극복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일 아쉽게 느끼는 것 가운데 하나가 요즘에는 교회 성장이라는 말이 없어졌습니다. 교회 성장이라는 말을 사용하면 아직도 교회 성장이라는 말을 사용하냐고 반문할 정도의 시대가 됐고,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전도 프로그램이 약화됐다는 거죠. 요즘에 전도 프로그램 잘 안 합니다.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분위기가 그러니까 교회가 위축돼서 전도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근데 이거는 큰 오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회자들이 밖으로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내면적으로 교회 성장에 대한 욕구가 없냐? 그거는 아닙니다.
교회를 성장시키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구체적인 전도 프로그램이나 교회 성장 프로그램에는 접근을 하지 않고 있다. 저는 이런 태도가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는 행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목회를 끝내놓고 보니까 교회가 갈등이 많은 이유 가운데 하나가 교회에 가장 뜨겁게 초점이 맞춰야 될 게 전도인데 전도가 느슨하니까 갈등이 오는 거예요. 이건 제가 뼈저리게 뉘우쳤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그 용어가 타락되어 있어요. 자리를 채우고 숫자를 늘리려고 하는 이런 의도가 앞서서 전도하라고 그러니까 전도가 타락된 거죠. 얼마나 숭고한 건데, 교회의 본질인데, 성령의 역사는 전도에서 나타나는 건데, 이 전도에 초점이 맞춰진 교회는 갈등이 없습니다. 이거 우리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미국의 기독교 설문기관인 라이프 리서치가 문 닫는 교회에는 다섯 가지 특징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중에 첫째가 전도 포기입니다. 두 번째가 사소한 일 때문에 거기에 얽매여서 기회를 놓치는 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갈등에 휩쓸려 가지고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비하고 있다. 그리고 교회 성장의 모든 책임을 담임 목사에 돌리고, 그래서 버, 버거운 힘 때문에 교회를 자주 이동하기 때문에 교회 성장이 안 되고 문 닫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전도, 교회 성장. 저는 이거는 주님 오실 때까지 이건 놓지 말아야 된다고 봅니다. 교회는 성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생명체이기 때문에. 성령 역사는 전도와 부흥 속에서 나타나지 이론 속에서 나타나지 않거든요. 두 번째는 영성시대에서 지성시대로 전환되어가는 모습을 눈여겨봅니다. 일 세대 목회자와 이 세대 목회자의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 세대 목회자들은 정보에 어두웠습니다. 지식에 컴플렉스가 있어요. 그런데 일 세대 목회자들에게는 열정과 영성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들은 교회를 굉장히 크게 부흥시켰습니다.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세대들이 가고 바톤을 이어받은 이 세대들 가운데는 뭐 잘하는 분도 있지만은 더 많은 부류가 정보에 굉장히 익숙하고 지식이 충만하고 대부분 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어디 내놔도 엘리트 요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열정적인 면이나 영성 면에서는 일 세대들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영성 시대에서 지성세대로 전환하면서 오늘 목회 현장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일 세대들이 이루어 놓은 목회 현장을 유지하는 것도 버거운 상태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이미 은퇴한 목사의 시각으로 본 견해입니다.
뭐 이 세대들은 또 할 말이 또 있겠죠. 그래서 오늘 목회는 영성에서 이론과 지식 목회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영적 권위는 일 세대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진다. 이렇게 눈여겨보았습니다.